더블유엘에프아이는 어떤 코인일까? 정식 명칭은 World Liberty Financial이며 이를 줄여서 더블유엘에프아이라고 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그 가족이 중심이 되어 설립된 분산금융 관련 암호화폐 프로젝트 코인입니다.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과 가족이 육십 퍼센트 지분을 보유하며 전체 토큰 판매 수익의 칠십오 퍼센트를 가져가는 구조로 설계. 더블유엘에프아이는 거버넌스 토큰으로 토큰 보유자가 플랫폼의 주요 결정에 투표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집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는 유에스디 일이라는 연동형 스테이블 코인이 출시되었고 아부다비를 비롯한 대규모 투자자들이 참여하며 신뢰를 확대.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 일 드디어 더블유엘에프아이 토큰이 거래 가능 상태로 전환되었습니다. 사전 투자자는 이십 퍼센트를 즉시 잔금 해지할 수 있게 되고 나머지는 거버넌스 투표를 통해 점진적으로 풀리게 됩니다. 알트파이브 시그마라는 공개 상장 회사가 더블유엘에프아이 토큰을 treasury 형태로 보유하며 자산운용 전략을 만들어가는 중으로 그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더블유엘에프아이 프로젝트는 정치적 이해 충돌, 투명성 부족, 높은 변동성 등 여러 논란을 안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. 앞으로도 이런 소식 빠르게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!